심박수, 혈압 측정까지 스마트워치 하나로 다 해요. 건강을 손목 위에 담다. 샤오미 미밴드 9 액티브 스마트밴드와 함께라면 일상의 건강관리가 더욱 쉽고 편리해집니다. 가볍게 착용할 수 있는 초경량 디자인 덕분에 하루 종일 사용해도 불편함이 없으며 탁월한 배터리 수명으로 충전 걱정 없이 지속적인 건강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이 혁신적인 제품은 심박수와 걸음수는 물론 수면 패턴까지 꼼꼼히 관리해 생활의 질을 높여줍니다. 사용자들은 이 스마트밴드를 통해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동시에 경험하고 있다고 극찬합니다. 다양한 운동 모드로 활동적인 일상에 활력을 더하고 에너지 소모를 최소화한 배터리 성능으로 자주 충전하는 번거로움을 덜어드립니다. 지금 바로 샤오미 미밴드 9로 스마트한 건강관리의 시작을 함께하세요. 당신의 손목 위 핵심 건강 파트너 젤센 스마트 에어엑스 워치 6을 만나보세요. 심박수 체크! 매번 번거롭지 않으셨나요? 이제 간편하게 손목 위에서 확인할 수 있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이 혁신적인 웨어러블 기기는 운동 중이든 휴식 중이든 언제 어디서나 빠르게 심박수를 측정할 수 있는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한층 더 뛰어난 GPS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여러분의 건강관리를 새로운 차원으로 이끕니다. 사용자들은 젤센 스마트 에어엑스 워치 6의 뛰어난 배터리 수명과 건강관리에 최적화된 심박 측정 기능에 큰 만족을 느끼고 있습니다. 특히 부모님께 선물로 드렸을 때도 사용하기 쉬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젠 특별한 날이 아니더라도 소중한 분들께 건강관리의 가치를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아보세요. 젤센 스마트 에어엑스 워치 6와 함께라면 더 나은 내일을 위한 준비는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건강관리의 새로운 혁신, 스마트워치 스포츠 시계 47mm로 당신의 일상을 업그레이드하세요. 복잡한 건강 체크는 이제 그만! 손목에서 간편하게 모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스마트한 시계는 심박수와 발열을 체크할 뿐 아니라 혈당과 혈압까지 세심하게 모니터링합니다. NFC 기능까지 장착되어 일상 속 편리함을 더합니다. 사용자들은 혈당 및 혈압 측정의 정밀함에 감탄하며 운동 중에도 정확하게 감지되어 높은 만족도를 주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무엇보다 가벼운 무게로 착용감을 더욱 높인 이 제품은 현대인의 필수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스마트워치로 당신의 건강을 스타일리시하게 관리해보세요. 지금 바로 이 특별한 경험을 시작해보세요.